안녕하십니까. 저는 강남테마피부과 원장 이학규라고 합니다. 아, 과거에 이제 울쎄라는 되게 아팠습니다. 왜냐면 그 파워를 조정할 수가 없었고 가장 큰 파워로만 했기 때문에 그게 한 나온 지가 십 년 됐는데 십 년 전에 그 울쎄라는 정말 자지러질 정도로 아팠죠. 그래가지고 연고 마취 가지고는 좀 불가능했었고, 어, 수면 마취라든가 아니면 다른 마취를 반드시 같이 해야지만 시술할 정도였는데, 시간이 좀 많이 흐르면서 울쎄라도 여러 가지 같은 울쎄라지만 계속 개량이 되었는데, 어떤 점이 개량이 되었냐면 요 통증을 좀 컨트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아무리 좋은 시술이라도 내가 너무 아프면 중간에 멈출 수밖에 없잖아요. 정말 못 참으면 그럴 수밖에 없는데, 그런 단점들을 어떻게 극복했냐면 파워를 네 단계로 나눠놨습니다. 그래가지고 물론 가장 낮게 하는 경우도 없고 가장 높게 하는 경우도 별로 없는데, 요즘 요 중간에 두 단계로 많이 합니다. 이 정도로 하면은 그 보통 우리가 레이저를 할 때 연고 마취를 하고 레이저를 하게 되는데 그 정도의 통증이기 때문에 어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과거에는 많이 아팠는데 이제는 통증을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다. 그게 정답일 것 같고, 시술 시간은 샷에, 샷에 따라 좀 많이 다르죠. 요게 뭐 백 샷, 이백 샷, 뭐 삼백 샷 있는데 보통 오백 샷을 하게 되면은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아주 리프팅이 뭐 적게 해야 될 경우도 있잖아요. 아주 많이 늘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막 삼백 샷 하게 되면 십오 분, 이십 분이면 가능할 것 같고, 그 다음에 모든 시술이 다 부작용이 없진 않겠죠. 뭐 울쎄라를 하고 나서도 약간 불편한 경우가 있는데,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깊게 들어가기 때문에 한 일주일 동안에 이렇게 세안이나 화장을 할 때 좀 아픈 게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정상적인 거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, 그 다음에 가끔씩 혈관이 너무 약하거나 아스피린을 드시거나 그런 분들이 멍을 드-, 멍이 드는 경우가 아주 가끔씩 있습니다. 요거는 정말 백 케이스 중에 한두 케이스 정도 있는데 멍이 들 수가 있고, 그게 이제 혈관이 약해서 그럴 수도 있고, 뭐 아스피린 약을 드셔서 그럴 수도 있고, 아니면 운이 없어가지고 그게 혈관을 딱 건드려서 그럴 수도 있는데, 뭐 멍이라는 게 알고만 있으면 크게 걱정할 건 없어요. 한 뭐 열흘 정도 가면 없어지는데 그 가능성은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